구독, 좋아요, 빼고.
아, 맛있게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와후.
아빠.
어이구.
음. 음. 음.
맛있다. 너무 맵다.
맛있다. 어우.
여기. 맛있다.
아, 맛있네.
닭발 넣어 먹어도 맛있네요.
닭발 들어가니까 뭔가 맛있다. <laughs> 와. 음. 음.
와, 왜 이걸 이제서 해 먹었지? 아,
배속 불어.
그래서 꼬르륵 소리. 음. 음. 아, 뜨겁다. 아,
콩나물이 부족하다.
콩나물 부족하네.
팽이버섯도 더 넣을 거야. <laughs> 아, 매워. 와.
땀나.
아,
아.
와. 와. 스트레스가 쫙 풀리네. 아.
이렇게 매워요?
아, 이제 매운 게 쌓이니까. 다 잤어 이제? <laughs> 아유, 맛있네.